민심은 언제나 옳습니다. 국민의 선택을 받기에 부족했던 우리 당을 대표해서 국민들께 사과드립니다. 국민의 뜻을 준엄하게 받아들이고 저부터 깊이 반성합니다. 그래서 저는 선거 결과에 대한 모든 책임을 지고 비상대책위원장직에서 물러납니다. 백여일간 저는 모든 순간이 고마웠습니다.
공공선 위에서 봉사하시겠다고 했는데 앞으로 향후 계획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특별한 계획을 갖고 있지는 않고 어디에서 뭘 하든 나라를 걱정하며 살겠습니다.
그러면 정치인을 계속 하신다는 걸로 이해해도 될까요?
저는 제가 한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이번 총선 결과에 대해서 대통령실과 공동 책임이 있다 이렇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제 책임입니다.
패배 원인이 어디 있다고 보시는지가 좀 부탁드립니다.
국민들의 마음을 얻지 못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 책임이 오롯이 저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겨울에 시작했는데 정리됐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독님 고생 많으셨어요. 저는 이게 일반적인 선거랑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어, 명분 자체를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자기 살려달라, 이거를 전면에 내세운 선거가 지금까지 있었던 거예요. 굉장히 특이한 선거고, 그렇기 때문에 시스템을 무너뜨리는 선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범죄를 방어하겠다, 자기 살려달라 하겠다는 사람들과 맞서는 데 있어서 선명한 언어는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동안에 어, 이 보수 쪽 정치인들이 몸살이느라 그걸 제대로 안 해온 게 문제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좀 과해지는 부분이 있다면 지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고치죠. 저는 공공선을 위해서 이 정치라는 무대에서 나라와 시민을 위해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어차피 제 마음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건 감당할 건 감당해야 되는 겁니다. 국민을 위해서 진흙밭에 굴러야 할 때는 굴러야 하는 게 오히려 품격 있는 정치라고 생각하거든요. 세상에 공짜가 없는 거고, 그러면 할 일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공격받는 거는 감당해야 될 문제입니다.
네, 보는 눈 참 많죠?
인생이 복잡해졌습니다.
그랬어요?
원치 않게. 예. 사월 십일 이후의 제 인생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선거가 이 위대한 대한민국과 동료 시민들의 미래를 정말로 크게 좌우할 것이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저는 헌신하겠습니다. 제가 어, 국민의힘에 온다고 하니까 주변에 많은 해설가들이, 물론 저를 아끼는 해설가분들이긴 합니다. 저에게 어, 너무 빠르다? 이미지를 그렇게 소모하면 안 된다? 너는 소모당할 것이다? 이렇게 충고하셨습니다. 지금은 아니다라고. 저는 사월 십일까지 완전히 소모되겠습니다. 여러분, 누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우리 옛날에 국민의힘 계열이 계속 정당에서 했던 것처럼 선거 막판에 다 모여서 큰절하자고요. 범죄자와 싸우는데 왜 큰절을 합니까? 서서 죽어야지.
이번에 한동훈 위원장이 만약 없었더라면 저는 아마 백석이 깨졌을 겁니다. 한동훈 방파제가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저는 백석을 좀 넘어설 수 있었던 그 중요한 원인이 아닌가. 왜냐하면요, 보시면 강서구청장 보궐선거가 있었잖아요.
예.
근데 그때 정말 엄청난 표 차이가 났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당과 대통령실이 바뀌겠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로 바뀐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오히려 더 악화되기만 했습니다. 그 상황에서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들어왔고 구회 말 투아웃 상황에 이제 들어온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정말 처음으로 정치를 해본 사람입니다.
예.
근데 그 백 일 동안 해놓은 걸 보면 결국은 이 침몰해가는 지금 국민의힘을 그나마 좀 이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그런 어떤 성과가 분명히 있는 것이거든요. 뭐 그거에 대해서 지금 뭐 대통령실 일부에서는 한동훈 위원장 때문에 선거가 망했다, 뭐 공천 잘못했다 등등 이야기를 하지만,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이 지금 이 과정들을 보면 결국은 악재들은 전부 다 대부분 대통령실에서 생산한 악재들이었지 않습니까?
일부에서 그런 얘기 벌써 있어요? 예.
거기에 따라서 사실 민주당이 그걸 이용을 했고, 자, 그런 과정이라 보면 한동훈 위원장의 어떤 정치적인 어떤 역할로서는 제가 봤을 때는 어, 충분히 할 만큼 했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예. 예.
그리고 또 본인이 국민들에게 약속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즉 공적 영역에서 활동할 것이다라는 약속한 부분이 있어요. 그렇다면 이거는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정치인으로서 단련되어 나가는 저는 과정이라 봅니다.
예.
자, 그렇다면 이제 본인이 지금 당장 일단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예.
그런 책임을 그만뒀지만, 그러나 지금 국민의힘이 과연 앞으로 새롭게 태어나야 되는데, 즉 새로운 보수의 영역을 만들어야 됩니다.
예.
즉 기존보다는 좀 더 포용적이고 확장적인 어떤 보수를 만들어야지만이 이 승리할 수 있다는 게 이번 총선 결과 나타났지 않습니까? 정말 박빙 승부지게 전부 다 넘어갔는데 그것이 결국은 그 한계점이 있는 것이거든요.
예.
저는 그래서 한동훈 위원장이 일 차적으로는 지금 아마 당대표 선거가 곧 있을 겁니다.
예.
자, 그러면 이 이번에 당선된 사람들 중심으로 해서 자, 한동훈 이해는 안 된다라는 목소리가 있다 그러면 저는 아마 이 당대표 선거에 도전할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예. 전당대회 출마요?
그렇죠. 전당대회 출마를 해서 본인이 확실하게 그러면 한동훈의 정당으로 만들어 나가는 그 과정이 이제 일 순위가 있을 수 있고요.
예.
두 번째로는 만약 그런 목소리가 없다 그러면 어 아마 이제 나중에 나올 수 있는 재보궐선거라든지 그런 걸 통해서 다시 부활을 꿈꾸는 그런 어떤 이 차적인 방안이 있을 거예요.
예. 예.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때 아마 어 당내에서 이번에 당선된 어 수도권 중심의 이 인물도 중심으로 해서 당이 살려면 다시 한동훈 위원장이 와서 당을 좀 더 새롭게 만들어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튀어나오고 한다라고 그러면 저는 당대표 도전도 가능하리라.
예. 예.
본인이 어차피 시간이요, 이천이십육 년도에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예.
이천이십칠 년도에 대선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남아있는 시간은 올해와 내년밖에 없거든요. 그렇다면 그 시간에 물론 뭐 잠시 외국에 나갔다 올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본인이 지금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팬덤이나 어떤 지지도 이런 걸 비춰봐서는 오히려 정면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
아무것도 못하던 국힘의 한동훈이 힘이 되어 주었는데 저것들은 뒤에서 욕만 하네. 이래서 내가 국힘이 싫어.
맨날 지들만 잘났어, 정말. 전과자 범죄당도 큰일 앞에는 뭉쳐 싸우더만 니들은 뭐 했냐? 제발 반성 좀 하고 나라 앞에 개인을 희생해라. 그래서 범죄당이랑 게임은 되겠냐?